반갑습니다. 여러분 건강연구소입니다. 여러분 문제 드리겠습니다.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개면 사과 사과는 맛있어 맛있으면 삐삐삐 이 삐에 들어가는 단어는 뭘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바나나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바나나 좋아하시나요? 바나나는 단순한 간식이 아닙니다. 혈압 관리, 다이어트, 소화 건강, 그리고 시니어 건강까지 책임지는 작은 보약 같은 과일이죠. 하지만 올바른 섭취법을 모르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도 있다는 사실. 오늘은 바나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나나의 놀라운 역사. 오늘날 우리가 너무나 친숙하게 먹고 있는 바나나, 과연 이 노란 과일은 언제부터 인류와 함께했을까요? 놀랍게도 바나나는 인류가 농업을 시작하기 훨씬 전부터 존재했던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과일 중 하나입니다. 바나나의 원산지는 동남아시아와 서태평양 지역으로 추정됩니다. 파푸아뉴기니와 말레이시아 일대에서 약 10,000년 전부터 야생 바나나가 자생했다는 고고학적 증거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당시 바나나는 지금 우리가 먹는 것과는 달리 씨가 많고 과육이 적은 형태였습니다. 인류 역사에서 바나나가 본격적으로 주목받기 시작한 것은 기원전 600년경 인도에서였습니다. 불교 경전에도 바나나에 대한 기록이 남아있을 정도로 중요한 식량 자원이었죠. 알렉산더 대왕이 인도 원정 당시 바나나를 발견하고 유럽에 소개했다는 기록도 전해집니다. 하지만 바나나가 전 세계적으로 퍼진 것은 19세기에 들어서입니다. 증기선의 발달과 함께 중남미에서 대규모 플랜테이션 농업이 시작되면서 바나나는 비로소 전 세계인이 즐기는 과일이 되었습니다. 특히 과테말라, 온두라스, 코스타리카 등은 바나나 공화국이라 불릴 정도로 바나나 산업이 발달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일제강점기에 처음 소개되었습니다. 당시에는 매우 비싼 고급 과일이었지만 1970년대 이후 수입이 활발해지면서 대중적인 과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바나나는 전 세계에서 사과, 오렌지에 이어 세 번째로 많이 소비되는 과일이 되었습니다. 바나나의 영양성분 완전 정리. 작은 바나나 한 개에는 놀라운 영양의 보물 창고가 숨어 있습니다. 바나나가 작은 보약이라고 불리는 이유를 영양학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바나나의 가장 유명한 영양소인 칼륨입니다. 중간 크기 바나나 한 개에는 약 400mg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성인 1일 권장량의 약 10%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칼륨은 우리 몸의 전해질 균형을 맞춰주고 혈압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 역시 풍부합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약 30mg의 마그네슘이 포함되어 있어 근육과 신경 기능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운동 후 근육 경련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어 운동선수들이 즐겨 먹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비타민 B6도 바나나의 핵심 영양소입니다. 하루 권장량의 약 20%가 들어있어 단백질 대사와 신경전달물질 합성에 필수적입니다. 또한 면역 기능 강화와 적혈구 생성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식이섬유 함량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약 3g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장 건강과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풍부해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이 외에도 비타민C, 엽산, 망간 등 다양한 미네랄과 비타민이 균형 있게 들어있습니다. 또한 천연 당분인 과당, 포도당, 자당이 적절히 조합되어 있어 즉각적인 에너지 공급원으로도 훌륭합니다. 아침 바나나 왜 좋을까? 바쁜 아침 간단하게 한 개만 먹어도 든든한 바나나. 왜 아침 식사 대용으로 이렇게 인기가 높을까요? 아침 공복에 바나나를 먹으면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빠른 에너지 공급 효과입니다. 밤새 공복 상태였던 우리 몸은 아침에 즉각적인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바나나의 천연 당분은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빠르게 흡수되어 뇌와 근육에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특히 포도당은 뇌의 주요 에너지원이라 집중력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소화가 쉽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아침에 속이 쓰리거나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에게 바나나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부드러운 식감과 알칼리성 성질로 위산을 중화시켜 속쓰림을 완화해줍니다. 직장인들에게는 포만감 지속 효과가 매력적입니다. 바나나의 식이섬유와 천연 당분은 혈당을 서서히 올려주어 오전 내내 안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점심시간까지 허기지지 않아 업무 효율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시니어 건강에도 탁월합니다. 치아가 약한 어르신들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고 칼륨이 풍부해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비타민 B6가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나나의 트립토판 성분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 아미노산은 세로토닌 합성을 도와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줍니다. 바쁜 아침 바나나 한 개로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나나와 혈압 관리. 고혈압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요즘 바나나가 자연스러운 혈압 관리 도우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바나나와 혈압의 관계를 과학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바나나의 핵심 혈압 조절 성분은 바로 칼륨입니다. 칼륨은 우리 몸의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관 내 압력을 낮춰줍니다. 현대인의 식단은 나트륨이 과도하게 많은 반면 칼륨은 부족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바나나 한 개의 칼륨 함량은 약 400mg으로 이는 나트륨 1g을 배출하는 데 필요한 양입니다. 실제 연구 결과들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미국 심장협회 발표에 따르면 하루 칼륨 섭취량을 3500mg 이상 유지하면 수축기 혈압이 평균 4에서 5mmHg 감소한다고 합니다. 바나나 2개에서 3개면 일일 권장 칼륨 섭취량의 상당 부분을 채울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도 혈압 관리에 중요합니다. 바나나의 마그네슘은 혈관 평활근을 이완시켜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자연스럽게 혈압이 낮아집니다. 바나나의 식이섬유 역시 간접적으로 혈압에 도움이 됩니다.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하여 혈관 건강을 유지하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비만은 고혈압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므로 건강한 체중 유지는 매우 중요합니다. 다만 당뇨가 있는 고혈압 환자는 주의해야 합니다. 바나나의 당분으로 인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으니 의사와 상담 후 적절량을 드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하루 1개에서 2개 정도가 적당하며 다른 칼륨 풍부한 식품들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다이어트와 바나나. 한때 바나나 다이어트가 전국을 강타했던 적이 있습니다. 과연 바나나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까요? 방해가 될까요? 바나나와 체중 관리의 관계를 정확히 알아보겠습니다. 바나나 다이어트가 인기를 끌었던 이유는 바로 포만감과 칼로리의 균형 때문입니다. 중간 크기 바나나 한 개는 약 100에서 110칼로리로 생각보다 높지 않습니다. 이는 사과 한 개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바나나의 식이섬유와 펙틴 성분이 위에서 팽창하여 상당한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방지해줍니다. 바나나의 저항성 전분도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덜 익은 바나나에 많이 함유된 저항성 전분은 소장에서 흡수되지 않고 대장에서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을 개선하고 신진대사를 촉진시킵니다. 천연 당분의 특성도 주목할 만합니다. 바나나의 과당과 포도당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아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지 않습니다. 이는 지방 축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운동 전후에 섭취하면 근육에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하여 운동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바나나만으로 식사를 대체하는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영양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칼로리 과잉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바나나 다이어트 방법은 균형 잡힌 식단 내에서 간식이나 아침 식사 대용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하루 1개에서 2개 정도가 적당하며 운동과 병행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특히 근력 운동 후에 섭취하면 근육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와 소화 건강. 현대인의 고질병 중 하나인 소화불량과 변비, 바나나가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바나나와 장 건강의 놀라운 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바나나는 천연 소화제라고 불릴 만큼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부드러운 식감으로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소화 효소의 활동을 촉진시킵니다. 특히 위염이나 위궤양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는 위벽을 보호하는 효과도 있어 속쓰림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변비 해결에는 바나나의 식이섬유가 핵심 역할을 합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약 3g의 식이섬유가 들어있는데 이 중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장내에서 물을 흡수하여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불용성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를 예방합니다. 바나나의 프리바이오틱스 효과도 주목할 만합니다. 바나나에 함유된 올리고당과 저항성 전분은 장내 유익균인 비피더스균과 락토바실러스의 먹이가 되어 장내 환경을 개선합니다. 건강한 장내 미생물 환경은 면역력 강화는 물론 영양소 흡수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설사로 고생할 때 바나나는 훌륭한 회복식품입니다. 바나나의 펙틴은 과도한 수분을 흡수하여 설사를 완화시키고 칼륨과 전해질 보충으로 탈수를 방지합니다. 의료진들이 장염 환자에게 바나나를 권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한 바나나는 위산 과다로 인한 속쓰림도 완화해줍니다. 알칼리성 성질로 위산을 중화시키고 위벽을 보호하는 점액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신경성 위염에도 세로토닌 생성을 도와 증상 완화에 기여합니다. 건강한 소화를 위해서는 하루 1-2개의 바나나를 꾸준히 섭취하되 충분한 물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바나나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점. 몸에 좋은 바나나지만 모든 사람에게 완벽한 식품은 아닙니다. 특정 상황에서는 주의가 필요한 경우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주의해야 할 대상은 당뇨 환자입니다. 바나나는 천연 과일이지만 당분 함량이 상당히 높습니다. 중간 크기 바나나 한 개에는 약 14에서 15g의 당분이 들어있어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는 혈당 지수를 고려하여 하루 반 개 정도로 제한하거나 다른 저당분 과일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장 질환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나나의 풍부한 칼륨은 일반인에게는 좋지만 신장 기능이 저하된 환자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칼륨 배출이 원활하지 않으면 고칼륨 혈증이 발생할 수 있어 심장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과다 섭취 시 나타나는 부작용도 있습니다. 하루 5개에서 6개 이상 먹으면 칼륨 과다로 인한 근육 마비나 심장 리듬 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식이섬유 과다로 인한 복부 팽만감이나 설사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바나나 알레르기를 가진 분들도 있습니다. 라텍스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바나나에도 교차 반응을 보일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입안이 가렵거나 목이 붓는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해야 합니다. 약물과의 상호작용도 고려해야 합니다. 혈압약 중 ACE 억제제나 칼륨 보존성 이뇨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바나나의 칼륨이 약효를 증강시킬 수 있어 의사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임신 중에는 일반적으로 안전하지만 임신성 당뇨가 있다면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올바른 섭취를 위해서는 개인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여 하루 1개에서 2개 정도로 제한하고 특별한 질환이 있다면 전문의와 상담 후 드시기 바랍니다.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바나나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맛있고 영양가 있지만 다른 식재료와 조합하면 맛과 건강 효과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와 찰떡궁합인 음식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유입니다. 바나나 우유의 조합은 단순히 맛있을 뿐만 아니라 영양학적으로도 완벽합니다. 바나나의 칼륨과 우유의 칼슘이 만나면 뼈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또한 우유의 단백질이 바나나의 당분과 함께 운동 후 근육 회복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바나나 1개와 우유 1컵을 믹서에 갈면 완벽한 운동 후 회복 음료가 완성됩니다. 두 번째는 요거트입니다. 바나나와 요거트의 조합은 장 건강에 최고의 궁합입니다. 바나나의 프리바이오틱스와 요거트의 프로바이오틱스가 만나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키고 소화 기능을 개선합니다. 아침 식사로 플레인 요거트에 바나나를 썰어 넣고 꿀을 한 스푼 더하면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가 됩니다. 세 번째는 오트밀과의 조합입니다. 오트밀의 베타글루칸과 바나나의 펙틴이 만나면 콜레스테롤 낮추는 효과가 배가 됩니다. 또한 두 식품 모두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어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오트밀에 바나나를 썰어 넣고 견과류를 추가하면 영양 만점 아침 식사가 완성됩니다. 견과류와의 조합도 추천합니다. 바나나의 당분과 견과류의 건강한 지방이 만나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하면서도 오랜 시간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특히 아몬드나 호두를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크 초콜릿과의 조합입니다. 바나나에 다크 초콜릿을 조금 곁들이면 항산화 효과가 크게 증가합니다. 또한 세로토닌과 엔돌핀 분비를 촉진하여 스트레스 해소와 기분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바나나 보관법 꿀팁. 싱싱하고 맛있는 바나나를 오래 보관하는 방법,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실 수 있습니다. 바나나의 특성을 이해하고 올바른 보관법을 실천하면 더 오래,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바나나 보관의 가장 큰 고민은 껍질이 빨리 검게 변하는 것입니다. 이는 바나나에서 나오는 에틸렌 가스 때문입니다. 에틸렌은 과일의 성숙을 촉진하는 천연 호르몬으로 바나나는 특히 이 가스를 많이 방출합니다.
따라서 바나나끼리 붙어 있으면 서로의 성숙을 가속화시켜 빨리 검게 변합니다. 상온 보관이 기본입니다. 바나나는 열대 과일이므로 차가운 온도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껍질이 더 빨리 검게 변하고 속살도 단단해져 맛이 떨어집니다. 실온 15도에서 20도에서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바나나 송이를 분리해서 보관하세요. 바나나를 하나씩 떼어 놓으면 에틸렌 가스의 상호작용을 줄일 수 있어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바나나 꼭지 부분을 랩으로 감싸주면 에틸렌 방출을 더욱 억제할 수 있습니다. 너무 익은 바나나는 냉동 보관을 활용하세요. 껍질을 벗기고 적당한 크기로 자른 후 밀폐 용기에 넣어 냉동실에 보관하면 스무디나 베이킹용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냉동 바나나는 아이스크림처럼 차가운 디저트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구매할 때도 요령이 있습니다. 바로 먹을 것은 노란색이 선명한 것을, 며칠 두고 먹을 것은 약간 녹색이 도는 것을 선택하세요. 또한 상처가 없고 단단한 것을 골라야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사과나 감과 함께 보관하지 마세요. 이런 과일들도 에틸렌을 많이 방출해 바나나의 성숙을 가속화시킵니다. 반대로 빨리 익히고 싶다면 이런 과일들과 함께 봉지에 넣어두면 됩니다. 바나나 껍질의 재발견. 대부분의 사람들이 바나나를 먹고 난 후 껍질은 그냥 버리지만 사실 바나나 껍질에는 놀라운 활용법들이 숨어 있습니다. 환경도 살리고 실용적인 효과도 얻을 수 있는 바나나 껍질 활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천연 피부팩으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바나나 껍질 안쪽의 하얀 부분에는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이 부분을 깨끗이 세안한 얼굴에 10분에서 15분간 붙이고 있으면 피부 보습과 탄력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여드름이나 상처 자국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식물의 천연 비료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바나나 껍질에는 칼륨, 인, 마그네슘 등 식물 성장에 필요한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껍질을 작게 잘라서 화분 흙에 묻어주거나 물에 우려낸 우린 물을 식물에 주면 훌륭한 영양제가 됩니다. 특히 장미나 토마토같이 칼륨을 많이 필요로 하는 식물에게 효과적입니다. 신발이나 은제품 광택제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 껍질의 안쪽으로 가죽 신발을 닦으면 자연스러운 광택이 납니다. 또한 은반지나 은수저 등을 바나나 껍질로 문지르면 변색이 제거되고 원래의 광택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벌레 물린 곳의 가려움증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모기에 물렸을 때 바나나 껍질 안쪽을 물린 부위에 문지르면 염증이 가라앉고 가려움이 줄어듭니다. 이는 바나나 껍질의 항염 성분 때문입니다. 치아 미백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 껍질 안쪽으로 치아를 2-3분간 문지른 후 일반 칫솔질을 하면 치아가 한결 하얗게 보입니다.
다만 이 방법은 일주일에 2, 3회 정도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컴포스트 제작에 활용하면 환경 보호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 껍질은 분해가 빨라 퇴비로 만들기에 적합합니다. 다른 음식물 쓰레기와 함께 퇴비통에 넣어 천연 유기농 퇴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바나나 껍질은 버리기에는 너무 아까운 천연자원입니다. 다음에 바나나를 드실 때는 껍질도 유용하게 활용해 보세요. 자연의 선물을 마지막까지 활용하는 지혜로운 생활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조금이나마 건강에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다른 영상도 보고 싶으시다면 영상을 클릭해주세요.